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꿈꾸는 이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폐쇄몰 관련돼서 말씀드렸는데 올웨이즈 그리고 제이슨 그룹, 꿈꾸는 이웃, 미스할인 이런 등 앱 공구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드려 볼게요. 아, 오늘 여러분들 배경이 바뀌었죠? 제가 새로운 걸 한번 테스트해보고 있습니다. 여기 올림픽공원인데요. 어, 운동 나온 김에 여러분들 오늘 저는 출근을 안 해서 좀 편하게 한번 여기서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요. 자, 어쨌든 오늘 그 폐쇄몰 지난번 시간하고 지난번 영상과 연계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때 중요했던 앱 공구에 대해서 말씀을 좀 안 드린 것 같거든요. 앱 공구라는 거는 그러니까 앱 어플을 만들었어요. 옛날에 카카오메이커스나 네이버 밴드를 되게 잘했던 업체들이요. 이제는 그쪽이 이제 수요가 줄어드니까 어, 사람들이 줄어드니까 이거를 어플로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플로 사람들을 옮기기 시작해요. 카카오메이커스, 네이버 밴드에 있던 사람들, 거기서 공부를 했던 사람들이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어플을 만들었는데 가장 큰 업체는 제이슨 그룹이라고, 뭐 할인 공구, 뭐 공구 할인, 뭐 약간 이런 그 심쿵 할인 이런 어플 세 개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정확히 어플 명이 지금 정확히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어, 제이슨 그룹에서 어플을 세 가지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제이슨 그룹 상당히 크게 하고 있고, 그 마찬가지 동일한 폐쇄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폐쇄몰인데 어, 폐쇄몰은 제가 그때 말씀드린 게 뭐였죠? 폐쇄몰은 네이버나 어떤 검색 엔진에서 그 가격이 노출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앱공구 같은 경우도 그렇다. 그래서 제이슨 그룹이 있고, 요새 좀 뜨고 있는 올웨이즈라는 또 그 어플이 있죠. 그리고 아마 여러분들이 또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 꿈꾸는 이웃이라고 예전에 카카오메이커스 상당히 좀 크게 했던 업체가 있습니다. 어, 이 업체 지금도 매출을 계속 성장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미스할인이라는 어플이 있는데 이 어플도 마찬가지 앱 공구, 공구하는 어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플 안에 있는 사람들만, 어플에 회원을 가입한 사람들만 이 최저가, 이게 그 최저가보다 싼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 있다. 근데 소비자들은 사실 잘 모르죠. 이런 공구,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전에 말씀드렸던 폐쇄몰이나 이런 앱 공구 같은 경우는 브랜드 제품은 사실 잘 없어요. 왜냐하면 브랜드 제품들은 일반적으로 판매가가 있고, 그리고 이제 그 폐쇄몰가나 아니면 할인가도 있지만 사실 폐쇄몰에 들어가기에는 마진폭이나 이런 게 조금 부족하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유통 단계나 이런 게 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아마 이런 앱 공구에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제품을 구매하시려고 어, 이 제품 구매 한번 해봐야지 라고 검색을 해보셨을 때 어, 여러분들이 아는 브랜드들은 크게 잘 보진 못할 거예요. 다만 비브랜드, 같은 비슷한 상품인데 브랜드가 없는, 브랜드가 유명하지 않은 그런 제품들은 보실 수가 있다. 그게 폐쇄몰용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어떻게 보면 이런 앱공구 시장이 되게 커지고 있어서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제가 폐쇄몰을 말씀드릴 때 어, 말씀을 못 드렸던 거예요. 아, 이거를 얘기를 드렸어야 되는데 너무, 아, 이거 제가 근데 알, 아시잖아요. 저는 원테이크, 저는 그리고 <laughs> 편집을 하지 않는 어, 그런 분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요. 그래서 아씨 그게 좀 이걸 좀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이번에는 앱공구 관련돼서 한번 좀 찍고 있습니다. 저희 전에 있던 다니던 회사에서 저희 제이슨 그룹 쪽하고 진행을 했었어요. 제이슨 그룹하고 그 앱 세 군데에다가 저희 제품들을 판매를 했었는데 어, 생각보다 평시 매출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제 제이슨 그룹 같은 경우는 워낙 커져가지고 그 앱공구 내에서도 광고 구좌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팔더라고요. 광고비를 받고. 그 전에 예전에는 당연히 이제 그런 괜찮은 제품들이나 이런 걸 엠디들이 픽해서 거의 구좌에 꽂아, 꽂아주는, 그냥 무료로 꽂아주는 그런 개념이었다면 그런 광고 구좌들을 이제는 돈을 받고 팔기 시작하더라고요. 아마 그게 작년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작년부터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래서 돈만 있으면 원하시는 분들은 그런 앱 공구의 어떤 메인 구좌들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돈만 내셨으면. 아, 근데 이게 아마 돈만 낸다고 다 아마 거기서 받아주지는 않을 겁니다. 아마 그 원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거기에 노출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기 때문에 아마 그 중에서 그런 제이슨 그룹 쪽에서 골라서 아마 들어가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이 앱 공구는 여러분들 폐쇄몰 들어가실 때 꼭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여기도 입점을 한번 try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뭐 심쿵 할인이라든지 이런 그 공구 할인 뭐 이런 데를 운영을 하는 제이슨 그룹 쪽, 그리고 어, 요새 뜨고 있는 올웨이즈 그쪽도 한번 try를 한번 해보시고요. apply를 좀 해보시고, 그리고 꿈꾸는 이웃에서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미스 할인이라든지 주부상식 이런 어플들에다가도 여러분들이 입점 제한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점은 뭐다? 노출이 안 된다. 가격이 노출이 안 돼요. 당연히 네이버 최저가가 만 원이라면 나 네이버 최저가 만 원보다 싼 구천 원이나 이 정도의 입점을 하셔야 됩니다. 최소한 구천 원은 가셔야 되고, 여기서는 이 업체 쪽에서는 더 낮게 해주길 원할 거예요. 일반 폐쇄몰이랑 동일하게 팔천 원, 칠천 원을 원할 텐데, 그래도 어떻게든 구천 원 정도로 최대한 방어를 좀 해보시고, 그리고 수수료 같은 경우는 업체별로 약간 상이하고 카테고리별로 다르고 하지만 십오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어떤 몰들, 그러니까 기본 오픈마켓이나 이렇게 딱 세팅이 된, 아니면 스마트 스토어나 이렇게 수수료 완전 세팅이 된 데들 말고요, 이런 몰들 같은 경우는 언제나 수수료는 협의의 여지가 있습니다. 쿠팡 로켓 배송 수수료도요, 업체별로 다 다르잖아요. 저희가 제품 브랜드력이 있어가지고 저희는 사실 그 삼십육 퍼센트로 수수료를 막은 것도 저희는 정말 잘한 거거든요. 브랜드력이 있어서 그렇게 가능했던 거예요. 근데 다른 업체들은요, 사십 퍼센트 다 넘고요, 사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심지어 오십 퍼센트인 경우도 있고요.
이런 거는 수수료라는 건 여러분들이 협의하기 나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제품이 얼마나 그 엠디한테 값어치가 있느냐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어, 이런 수수료 협의는 가능해요. 이런 앱공구 폐쇄몰들도. 그래서 십오에서 이십오 퍼센트 사이 정도로 여러분들이 입점하실 수 있다. 근데 그거는 어, 십오 퍼센트가 되느냐 이십오 퍼센트가 되느냐는 그건 여러분들의 능력이다. 이거는 종합몰도 사실 수수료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뭐 씨제이 오쇼핑이나 지에스몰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협의하는 거에 따라서 수수료가 달라져요. 되게 웃기죠. 다 픽스로 삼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엠디들이 어, 괜찮다고 생각하고 이 제품 꼭 우리가 입점을 시켜야 되겠다라고 하는 제품들한테는 혜택을 줍니다. 수수료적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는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왜, 어, 이거 앱 공구는 딱 수수료가 이십 퍼센트 이렇게 말씀을 안 드리는 이유가 이렇게 범위가 있습니다. 예, 십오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앱 공구에 들어갈 때 어쨌든 주의하셔야 될 사항은 어쨌든 네이버 최저가보다는 싸게 들어가야 된다. 그리고 최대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수료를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마-, 그걸 제하고도 여러분들이 마진이 어느 정도 남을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거기서 만약 광고까지 활용한다라고 하면 더 마진폭이 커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걸 생각하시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앱 공구만 이용하시는 소비자들이 있어요. 그게 싸다고 생각해서 그런 데만, 아니면 뭐 카카오메이커스나 네이버 밴드, 에스엔에스 공구 이런 쪽이 싸다고 생각해서 그런 쪽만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소비자층들을 모아놓은 데가 앱공구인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세 군데 업체가 아마 제일 큰 업체들 중에 한 군데, 제일 큰 업체들 중 제일 큰 업체들이에요. 예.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이슨 그룹이랑 꿈꾸는 이웃, 뭐 아니면 올웨이즈 이런 데가 앱공구 쪽에서는 제일 크다. 그래서 만약에 입점하시려고 한다면 이 업체들 먼저 두드려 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오늘은 제가 여기 올림픽공원에서 아, 이렇게 전망 좋은 데서 어, 폐쇄몰 중에 하나인 앱공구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봤습니다. 여러분들 뭐 아, 그러니까 제가 뭐 아무리 정보를 드리는 그런 유튜버라고 하더라도 맨날 책상에 앉아서 아니면 차에서 답답하게 할 필요 있을까요? 이런 데 나와가, 탁 트인 데 나와가지고요. 아, 이렇게 여러분들 어, 트인 공간도 좀 말씀드리고 이러면서 한번 앞으로 모르겠어요. 뭐 이런 것도 시도해 볼 거고 저런 것도 시도해 볼 건데 여러분들 반응이 어떨지 몰라서 어쨌든 네, 오늘 이제 좀 공간을 바꿔서 한번 좀 해봤고요. 오늘은 제가 이제 지난번 폐쇄몰 설명드린 거에 이어서 폐쇄몰 중에 하나인 앱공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면 저한테 너무 큰 도움이 됩니다. 뭐 댓글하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고요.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꿈꾸는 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